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기부 마라톤 대회가 있어가지고 저도 여기 10km 구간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에서 열리는 뭐 자선단체 행사 같은데, 저도 마라톤이 이게 처음이긴 해요. <laughs> 한 달 전부터 이 행사가 있는 걸 알고 계속 연습은 했거든요. 근데 태어나서 이제 처음 뛰어보는 거예요. 10km는. 21km도 있는데 <laughs> 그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중도에 포기할 것 같아서 안 하고 10km 하기로 했어요. <laughs> <laughs> 참가 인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아무튼 열심히 해서 안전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있으면 시작할 것 같거든요.
Szeretettel köszöntöm az újonnan érkezőket a 8. Fuss velünk, fussértünk jótékonysági futóversenyen. A 21 kilométeresek már elrajtoltak 7:15-kor, és 8:15-kor pedig a 10 kilométeres táv indulóit várjuk nagyon sok szeretettel ide a rajtkapuhoz, de előtte a Gabi Dance, ahogy a 21 kilométereseket is, a 10 kilométeres távok indulóit is szeretné bemelegíteni.
근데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 뛰면서 찍어야 되는데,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경 쓰일 것 같아. 이따가 중간에 한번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Bemelegítés nélkül senki ne vágjon neki a távnak.
예.
Nagyon jó kis zenés, táncos bemelegítéssel készültek a Gabi Dance csapata, úgyhogy nagyon szépen kérünk mindenkit, magasra a kezeket, ki fut 10 kilométert, hadd lássuk, hányan vagytok.
우리 애들이 아빠가 너무 말을 안 한다고 <laughs> 말 좀 하라고 <laughs> 영상 찍어서 올리면. <laughs> 그래서 말을 좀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어색하네요.
Biztos, hogy nem.
오랜만에 말하면서 영상을 찍으니까.
Jó reggelt nektek!
<laughs>
Nagyon-nagyon jó futóidőt intéztünk, szerintem napocska is pont annyira süt, amennyit kell a hangulathoz.
네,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
Eső nem lesz, a szellő az marad le.
<laughs> 5km 구간 지나고 6km 구간 접어들었습니다. 5km 구간 지나니까 속도가 안 나요.
원래 매일 5km씩 뛰었거든요. 연습할 때는 5km씩 뛰었는데 5km 구간 지나니까 속도가 안 나네, 속도가. 그래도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물어봐가지고 한국 사람이라고 네, 보여줘야죠. 멈추지 않고 끝까지. 네, 코리안인데. 아, 이거 들고 뛰는 것도 힘드네. 아이고, 드디어 10km를 완주했습니다. 8시 15분에 출발했는데, 도착하니까 25분이에요. 야, 1시간 10분 걸렸어요. 사람들하고 같이 뛰니까 경쟁심이 생겨서 그런가, 조금 더 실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난생 처음이네. 10km를 뛴 거는. 아우, 대견스러워. <laughs> 그래도 한 달 동안, 이걸 준비를 하니까 되네요. 막 마냥 걸을 줄만 알았어요. 마지막에 한 500m 구간, 300m? 300m가 오르막이었는데, 한 25도 정도, 30도 되는 오르막이었는데, 거기는 도저히 못 뛰겠더라고요. 그래서 걸었어요. 거기만 걷고, 뛰었습니다. 해냈어요. 10km. <laughs> 기분 좋네요. <laughs> 기분 좋다. 여기는 자선단체에서 오늘 개최를 했나 봐요. 기부 행사를 마련을 했는데, 자폐아동 돕기 이런 자선 행사 같아요. 매년 열리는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도 기부도 하고, 한 10만 원 정도 기부하고, 그리고 10km 완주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뭐 작은 축하 공연 뭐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애들 어느 나라를 가던 간에 요새는 <laughs> 이 댄스가 유행인 것 같아요. <laughs> 에, 귀여워. <laughs> 아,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현장 소장님이 한 분 계셨는데 100km를 뛴다는 거예요. 16시간을 달려가지고. 와, 그 얘기를 듣는데 와, 엄청 충격이었어요. 야, 어떻게 100km를 뛰지 사람이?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laughs> 그것도 일반인이 100km를 뛴다는 건, 이건 뭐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걸 하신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운동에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됐어요. 몇 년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걷기를 많이 했는데 한 달에 거의 한 100km씩은 걸었던 것 같아요. 근데 뛸 생각은 못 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한 달 전인가 이 기부 마라톤 대회 그 광고를 본 거예요. 그래서 10km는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하루에 1주차에 2km씩, 2km씩 뛰고 2주차에 3km씩 매일같이, 그리고 3주차에 5km씩 뛰었어요. 매일같이. 그리고 4주차는 하루 걸러서 하루 쉬고, 최고 많이 뛰어본 게 이제 7km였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10km는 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오늘 이렇게 막상 또 뛰고 나니까 20km도 할 수 있겠다. <laughs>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연습을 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다음에는 한 내년 봄쯤에는 20km 구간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얘들아, 아빠 오늘 성공했다. 오늘도 저는 저에게 이겼습니다.
És tartunk egy rövid, de nagyon vidám, zenés, közös bemelegítőt.
너무 좋네요. <laughs> 오늘 하루가 엄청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행복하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마지막 2km 구간, 21km 그리고 10km 그리고 21km 구간이 있는데 마지막 2km 구간 뛰는 선수들 뛰고 있네요. 가족들 단위로 많이 나오네요. 이게 축제같이 이렇게 애들하고. <laughs> 아유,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저도 아이들하고 한 5km 구간 이런 거를 한번 참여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보기 좋네요. <laughs> 10km 구간은 한 100명 정도 뛴 것 같아요. 예. 20km 구간은 아마 또 몇 명 안 뛰었을 거예요. 뛰는 사람들을 몇 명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와, 엄청 많네요. <laughs> 2km 구간은 축제네요, 축제. 예. 예. 다들 행복해 보이죠? <laughs> 달리기가 주는 그 행복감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에너지도 넘치고, 매일매일 뭐랄까, 이 엔돌핀이 돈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약간 좀 고독하긴 한데, 뛸 때는. <laughs> 그래도 뛰고 나면은 상당히 만족감이 있어요. 오늘도, 아, 내가 달릴 수 있는 생명체구나. 너무 행복하다. 아, 정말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달리고 나면. 너무 귀엽다, 애들. <laughs> 이런 <laughs> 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린애들처럼 <laughs> 메달을 벗고 싶지가 않네요. <laughs> 그리고 그 번호판 328번. 아, 328번. Hello. 328번을 <laughs> 떼고 싶지가 않네. <laughs> 옷에서. 아, 달리가 주는 기쁨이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가을 풍경을 좀 보시죠. 바람은 시원하고 햇살은 따뜻하고. 다음 주엔 한국에 또 휴가를 나갑니다. 그래서 너무 설레고 무슨 기분 좋네요. 상당히 오늘 좋은 날이에요. 날씨도 좋고 가을이 온 게 확 느껴지는 그런 날이에요.